도대체 어디서 오신 거지? 약간 되게 너무 신기하고. 아, 나 근데 나 아까 뭘 느꼈냐면 이렇게 다 이렇게 모여 앉아 계셨는데 되게 그러니까 진짜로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진짜 신기했어요. 나는 그냥 우리 방송 나가는 거를 사람들이 시청하는 거를 내가 본 적이 없잖아요. 근데 다 이걸 보고 신청하셔서 오신 분들이니까 그게 도대체 어디서 오신 거지? 약간 되게 너무 신기하고. 아, 진짜 계시는구나. 우리를 좋아하고 우리가 보고 싶어서 오신 분들이 계시는구나. 실감을 그냥 늘 못했거든요. 근데 이렇게 직접 여기서 만나니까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. 신기해, 신기해, 진짜로.